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덴마크 vs 스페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덴마크는 9월 일정에서 연승에 성공하며 선두로 치고 올라왔었지만 10월 일정 2경기에서 승점 1점에 그치며 주춤했다. 스위스 원정에서는 이삭센과 에릭센 등의 골이 터졌지만 스페인 원정을 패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이 경기를 승리하면 스페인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홈이기에 호이비에르와 에릭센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할 것이고 회룬과 요나스 빈, 이삭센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모두 나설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스페인은 첫 경기 무승부 이후 3연승에 성공하며 조 선두로 올라섰다. 스위스 원정에서 내준 한 골을 제외하면 실점이 없을 정도로 견고한 수비력을 자랑했는데 비비안과 라포르테가 상대 스트라이커를 막아내며 공중볼을 따냈고 주비멘디와 메리노 등 전 소시에다 등 동료들이 나선 중원이 안정적이었다. 모라타의 결정력도 좋아졌기에 조 1위를 노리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덴마크는 스위스와 세르비아 상대로 두 골차 승리를 따내는 등 코펜하겐에서 열리는 홈경기에 매우 강하다. 이 경기에서도 스페인 상대로 주도권을 주지 않을 수 있다. 단 메리노와 주비멘디, 파비안 루이스 등 스페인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수비를 보호하며 임할 것이기에 덴마크의 승점 3점은 어렵다. 이 경기 북아일랜드 vs 벨라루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북아일랜드는 10월 일정에서 1승 1무를 기록하며 조 1위로 올라섰다. 불가리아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그 경기를 제외한 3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다. 맥네어와 트라이 흄 등이 조니 에반스가 빠진 최후방 수비를 책임졌고 시어 찰스의 존재감도 확실했다. 10월 일정에서 불가리아 상대로 해트트릭에 성공한 아이작 프라이스는 이번 홈경기에서도 찰스와 함께 팀 공격을 이끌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벨라루스는 무패를 달리고 있지만 승리가 1경기에 불과하기에 2위다. 그러나 북아일랜드와 함께 4경기에서 단 한 골만 실점하며 탄탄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다. 마티노비치와 팔리세비치 등 좋은 피지컬을 기본으로 상대 공격수의 침투를 저지하는 최종 수비가 있고 공중볼 장악에도 강점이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북아일랜드 승 북아일랜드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은 막스 에봉을 중심으로 안정적으로 볼 점유가 가능한 중앙 미드필더들을 내세워 경기에 임할 것이다. 그러나 쉬카부카와 그로미코 등 최전방 공격수들은 마무리에 강점이 없다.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프라이스와 찰스가 공격을 주도할 북아일랜드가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것이다. 3경기 포르투갈 vs 폴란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포르투갈은 스코틀랜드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3승 1무로 1위를 달리며 파이널 사행을 노리고 있다. 호날두가 여전한 골 마무리를 하는 데다 디오고 조타와 콘세이상, 실바와 하파엘 레앙을 비롯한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한다. 이 경기는 홈이고 승리하면 1위가 더 유력해지기에 로테이션 없이 전력을 다할 것이다. 비티냐와 페르난데스가 중원에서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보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폴란드는 스코틀랜드전 승리로 조 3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아직은 리그어 잔류가 확정되지 않았기에 남은 일정에서 최대한 승점 추가를 해야 한다. 스코틀랜드와의 홈경기가 남은 좋은 일정이지만 그래도 이번 원정 승점이 필요하다. 강팀 상대로 나서는 경기기에 모데르와 지엘린스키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수비 보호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포르투갈 승 포르투갈의 승리를 본다. 폴란드는 키위어와 베드나렉 등 프리미어리그에서 잘해주는 수비진이 있다. 지엘린스키의 중원 경기력도 믿을만하다. 그러나 포르투갈의 홈 공세를 90분 내내 저지하긴 어렵다. 실바와 페르난데스가 중원과 측면을 오가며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것이고 호날두와 펠릭스, 레앙 등이 해결할 포르투갈이 승리할 것이다. 4경기 스위스 vs 세르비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스위스는 꾸준히 유럽의 강호로 자리매김했었다. 월드컵과 유로 등에서는 프랑스를 비롯한 강팀을 제압하며 높은 위치로 가기도 했었다. 그러나 이번 네이션스 리그는 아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직전 홈경기에서 덴마크 상대로 승점을 따내긴 했지만 그때 따낸 1점이 전부다. 그래도 이 경기를 승리하면 세르비아와 승점이 같아지며 다음 단계를 기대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세르비아는 지난 10월 일정에서 1승 1패를 기록했다. 그래도 네이션스 리그 첫 승을 기록하며 3위를 달리고 있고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잔류가 유력하다. 앞서 두 번의 차출을 모두 거절한 블라호비치가 이번 일정에는 포함됐기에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제외한 풀핏의 전력이다.
센터백인 파블로비치가 징계로 빠지는 자리에는 안더레흐트 상승세의 주역인 시미치가 나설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스위스는 그라니트 자카와 레모 프루어 등 세계 최고 수준의 중원을 보유했다. 맨시티의 센터백인 아칸지가 이끄는 수비도 경쟁력이 있다. 그러나 엠볼로와 오카포가 이끌어야 하는 공격진은 네이션스리그 내내 아쉬운 마무리다. 미렌코비치가 수비 라인을 철통같이 보호할 것이고 막시모비치와 첼라르의 중원 가담이 있을 세르비아가 승점 1점을 가져갈 수 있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